삼 장 우리가 나누어 줄, 나누어 주어야 할 최고의 선물. 사도행전 여섯 번째, 그죠? 어, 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뭐 재밌는 내용이죠. 다 아는 내용이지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시작. 제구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참 기적이죠. 여러분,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어, 이 앉은뱅이가 일어난 것도 기적이고, 이 베드로와 요한이 또 이렇게 그 앞으로 가면은 요한복음에, 그죠? 복음서에 나왔던 마지막 모습이 너무 선명한데 이 베드로와 요한이 왜 이렇게 변했을까요? 그죠? 예, 여러분도 변할 수 있습니다. 성령으로. 여러분이 진짜 믿고 성령이 함께 하시면 이렇게 변하는 거예요. 제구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졸지도 않고, 그죠? 그렇게 주님께서 기도 좀 해달라고 했을 때 졸고 이랬는데 하루에 세 번, 유대인들은 아침, 점심, 저녁 아홉 시, 세 시, 뭐 해질 무렵 이렇게 세 번 기도했대요. 예배를 드렸답니다. 베드로도 이때는 뭐 특별히 예배처가 없으니까 이렇게 성전으로, 과도기적인 거죠. 구약의 성전으로 이렇게 매일 수시로 예배를 드렸다는 거예요. 얼마나 다행입니까? 우리가 이렇게 하루에 세 번 예배 드리라 하면 여러분 하겠습니까? <laughs> 하루에 세 번 교회 와 이러면 <laughs> 저는 좋은데. <laughs> 그러나 그러나 얼마나 다행입니까 또, 그죠? 다행인데 우리가 세 번 아니라 열 번도 드릴 수 있어요. 여러분 진짜 믿는다면 수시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잖아요. 얼마나 좋습니까? 하나님께 무릎 꿇고, 뭐 꼭 자세로 무릎 안 꿇더라도 마음으로 무릎 꿇고 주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할 수 있고 대화할 수 있고 주님 높일 수 있고 영광 돌릴 수 있고 감사할 수 있고, 그죠? 살려달라고 기도할 수 있고 무시로 부를 수 있잖아요. 옛날에는 가톨릭에서 잘못 가르쳐가지고, 그죠? 뭐 신부가 하나님과 우리 대리자로서 이렇게 뭐 있다고. 그렇지 않죠? 우리는 직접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고 관계할 수 있고 기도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 베드로 요한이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진짜 여러분들이 예배를 드려야지 행복한 성도가 되는 겁니다. 예배를 소홀히 하고, 그죠? 꼭 이렇게, 물론 뭐 공적인 예배는 여러분도 의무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삶 속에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여러분들이 진짜 행복한 거예요. 그죠? 쪼그라들어가지고 세상 것으로 가득 채워가지고 뭐가 행복하겠어요? 거기에 영안이 열리겠습니까? 안 열려요. 안 열려요. 믿음도 없죠. 우리가 진짜 주님을 환영하고 주님과 소통하고 주님과 관계할 때 그 속에 참 만족이 있고 기쁨이 있고, 그리고 오늘 이 베드로처럼 죽어가는 영혼도 보이는 거예요. 그죠? 늘 거기 있었어요. 그 사람. 늘 구걸하고 돈 달라 하고 살려달라 하고. 근데 그전에는 안 보였는데 하나님과 관계가 좋으니까 보이는 거예요. 그 사람이. 죽어가는 영혼이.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도. 우리가 진짜 하나님과 관계가 온전하고 예배자가 되고 성령으로 우리 마음속이 가득 채워질 때 그때 영안도 열리고 죽어가는 사람도 보이고, 그죠? 그들을 위해서 또 하나님이 능력도 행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꼭 되, 되기를 바랍니다. 이 앉은뱅이를 또 생각하면 참 안타까워요. 그죠? 이 앉은뱅이는 장애자죠. 요즘은 좀 그래도 그나마 그래도 그나마 사람들이 불쌍히 여겨주고 대우해 줍니다. 그러나 이 유대인들은 장애자는 성전에 못 들어가요. 다른 사람들은 다 예배한다고 하나님 만나러 간다고 그렇게 성전에 가는데, 쉽게 말하면 교회 문턱도 못 오는 거야. 저 밖에서 찬송가 소리나 듣는 거야 그냥. 그리고 죄인 취급받고, 어? 너는 들어오면 안 돼. 좀 막 붙으면은 부정 탄다 그러고, 그죠? 얼마나 무시당하고 합니까? 근데 오늘 이 주인공이 어떻게 됐습니까?
아니, 앉은뱅이가 정상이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뭐, 그죠? 얼마든지 성전에 막 뛰어들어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됐습니다. 몸도 건강해지고 영혼도, 그죠? 뭐 몸만 건강해졌겠습니까? 십일 절에 보면 그 베드로 요한 붙잡았다고 돼 있잖아요. 이 사람 놓칠 수 없다. 그래서 내 몸만 건강하면 돼, 이게 아니잖아요. 이 사람 붙잡고 내 영혼이 구원받아야 되겠다. 이래가지고 이 사람도 아마 영이 구원을 받았을 거예요. 그죠? 몸만 구원받은 게 아니고 그렇습니다. 이런 놀라운 일이 오늘 이 삼 장에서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이 삼 장에서 보면 이 본다는 말이 주목한다, 본다 이런 말들이 계속 나, 나와야 되는, 나오는데 우리가 진짜 진짜를 봐야 돼요. 그죠? 아무거나 보고 막 우리 아담과 하와가 마귀가 보여주는 선악과를 보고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한 탐스럽게 하는 그런 것, 그런 거, 그런 마귀의 유혹을 보면 안 되겠죠? 그죠? 진짜를 주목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런데 이 사람은 그 사 절에 보면, 어, 삼 절에 보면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는 거야. 이 사람은 이제 구걸하는 사람이니까 늘 사람들한테 누가 돈 많을까? 누가 돈 줄 사람인가? 누가 좀 착해 보이나? 그죠? 착해 보이는 사람한테 돈 걷잖아요. 그래 베드로 요한이 좀 착해 보이니까 저 사람은 뭔가 안 주겠나? 그러고 이제 보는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가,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사 절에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그죠? 이 사람 잘 선택한 거예요, 진짜. 베드로 요한을 잘 본 거예요. 하지만, 하지만 그 눈에 본 것은 뭡니까? 돈, 금과 은, 은과 금. 오늘 그 예배 말씀에도 나왔지만은 은과 금, 그죠? 은과 금. 그걸 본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이렇게 말하죠. 오 절에, 오 절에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주목하거늘. 그죠? 무엇을 얻을까요? 우리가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육신의 눈으로 보면 이런 것밖에 안 보여요. 무엇을 나에게 유리할까? 내가 뭘 행복할까? 내가 저 오늘 뭐 하루 돈 많이 벌까? 잘 먹을까? 나쁜 건 아닌데, 나쁜 건 아닌데, 그러나 더 좋은 게 있다는 거예요. 최고의 선물이 있는데도 이 사람은 요한과 베드로를 보면서도 그저 그냥 오늘 하루 살아갈 돈, 그게 중요했던 거죠. 그죠? 근데 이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서 그가 얻은 것이 뭡니까? 육 절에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사실은 베드로 요한이 돈이 많은 사람은 아니죠. 지금 주머니에 돈이 없었던 것 같아요. 돈이 있었으면 돈도 주고 뭐 다 했을 것 같은데 은과 금, 이 베드로가 이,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은과 금이란 말을 쓰고 있던데 베드로가 좀 돈 버는데 좀 생각이 많았던 것 같아요. 어부잖아요. 그래서 나사렛 그저 갈릴리 바다에서 어부가 돈을 잘 법니다. 배도 있다는 것은 돈벌이를 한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 돈을 포기한 사람이에요. 주님 때문에. 돈 잘 벌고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데 삼 년만 영업 잘하면은 집도 큰 집 사고 막 이랬는데 그거 내버려두고 주님 따라온 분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머릿속에 늘 남아있는 거야. 은과 금. 그죠? 그래서 근데 가치를 아니까, 그보다 더 큰 가치를 아니까 은과 금은 나한테 없다. 나는 포기했다. 근데 더 귀한 게 있다. 그죠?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은과 금입니까? 더 귀한 게 있습니까? 예? 여러분들 있어요, 진짜. 근데 은과 금 주면은 또 따라가는 거 아닙니까, 혹시? <laughs> 아닙니다. 은과 금을 주십시오. <laughs> 근데 이 사람은 그렇게 말을 안 했죠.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을 내게 주노라. 그러면서 여러분 믿으십시오. 진짜 은과 금보다 더 좋은 것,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들에게 있습니까? 예? 아, 아닙니다. 저는 집이 세 채입니다. 어? 서울 어? 분당에 빌딩이 몇백억짜리 빌딩이 있습니다. 근데 그거 하고 주님하고 어느 거 할래? 이러면 막 고민하고 부자 청년처럼 뒤돌아가고 이러면 안 됩니다. 진짜 믿으십시오. 은과 금보다 더 귀한 것, 우리 주님. 그죠? 이 주님의 이름으로 이 앉은뱅이를 탁 잡고 세웠을 때 일어났다는 거예요. 진짜 이 사람한테는 아마 빌딩 한 채 할래? 너 앉은뱅이로 살래? 평생 눈물 흘리며 살았지 않겠습니까? 죄인 소리 듣고 저주받은 자 소리 듣고 남들 어? 예배당에 가서 예배 드릴 때, 그죠? 근처만 가도 더럽다고 손으로 밀어버리고 이런 무시당하던 사람이 지금 힘이 나가지고 벌떡 일어났어요. 발목에 발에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근데 이 사람이 참, 참 바른 사람이 누구에게 찬송합니까? 베드로와 요한에게 신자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을 찬송했다. 참 맞죠? 이 베드로가 요한이 자기 능력으로 행했습니까? 아니죠. 바로 주님의 능력이죠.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하나님께 찬송을 하고 사람들이 깜짝 놀란 거예요. 이 기적이 놀라운, 늘 보던 사람이 이렇게 막 뛰어다니니까, 어? 앉은뱅이로 돈이나 구걸하고 그렇게 하던 사람이, 돈이 제일 많은 곳이 아마 이 미문이라는 곳이 사람들이 제일 많이 다녔던 것 같아요. 아름다운 문이라는 뜻인데, 그 문에서 목 좋은 데서 이렇게 돈이나 구걸하던 이 사람이 갑자기 막 뛰어다니니까 사람들이 깜짝 놀라가지고 이 사람이 바로 이 사람이 나를 이렇게 세웠다 하고 베드로 요한을 붙잡았어요. 이 사람을 놓치면은 내가 진짜 생명을 얻을 수 없을 것 같으니까 이 베드로 요한을 붙잡았어요. 붙잡으니까 사람들이 막 뛰어와가지고 베드로 요한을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어떤 일인가, 그죠? 근데 이 사람들이 보는 것은 뭡니까? 베드로와 요한인 거예요. 그 속에 있는 주님을 모르는 거예요, 지금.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도 진짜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산다고 하고 본다고 하지만은 이 껍데기를 볼 때가 많아요, 사실은. 그죠? 우리 교회를 볼 때도 그렇고 성경을 볼 때도 그렇고 또 나 자신을 볼 때도 그렇고 진짜를 봐야 되는데 껍데기를 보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보는 것은 껍데기인 거예요. 그 베드로와 요한의 능력을 행한 그 주님, 그 성령의 역사하심 모르는 거죠. 십이 절에 보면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많은 경우 교회도 그래요. 교회에 막 우상이 만들어져요. 설교를 잘하고, 그죠? 뭐 설교 잘하는 게 나쁜 게 아닙니다. 그죠? 근데 아, 우리 목사님은 설교를 잘해요. 좋은 말인데 저도 그런 말을 듣고 싶어요. 어떤 분이 예배를 드리러 갔어요. 그래서 잠시 뒤에 앉아 있었어요. 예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예배를 드렸습니다. 구경꾼처럼. 그리고는 중간에 나오는데 어떤 권사님이 막 뛰어와가지고는 우리 목사님 설교 잘하죠? 우리 목사님 설교 잘하니까 교회 나오세요. 근데 그렇게 해야 돼요, 사실. 그렇게 하지 마라 소리가 아닙니다. <laughs> 그런데, 그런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고. 그죠? 설교 내용을 들어야 되지. 설교 잘하는 달콤한 말, 복, 복 받는다는 그런 설교. 그죠? 어? 하나님이 너, 너를 다 위로해. 너를 사랑해. 너를 축복해. 은과 금을 줄 거야. 네 고민 다 해결해줘. 이런 설교만 하면 좋아해요. 뭐 가슴이 뜨겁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생명 얻는 그 말씀, 그죠? 영원한 생명이 있는 말씀. 우리를 이, 이 앉은뱅이는 우리 모습이에요. 사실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내 힘으로는 일어날 수 없는, 그래서 사람들로부터 이 예배당이 천국이라면 그곳에 갈 수 없는 그런 저주받은 자였어요. 근데 바로 그 예수 이름이 이렇게 세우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예배당에 여러분들을 앉게 한 거예요. 여러분들을. 그죠? 누가 했습니까? 베드로가 했습니까? 요한이 했습니까? 어? 누가 했습니까? 바로 우리 주님이 한 거예요. 주님의 능력이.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이 하는 말이 그거예요. 우리를 왜 주목하느냐? 왜 그렇게 소동하느냐? 진짜를 봐라. 은과 금도 보지 말고, 잘생긴 베드로 얼굴도 보지 말고, 진짜 내 속에 있는 나를 능력게 하신, 나를 구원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죠? 뭐 베드로가 뭐 뱃사람이니까 얼마나 험악하고, 그죠? 뭐, 뭐 모르겠어요. 뭐 제가 베드로를 폄하하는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뭐 볼 것 있는 기름이 반질반질한 그런 사람은 아니었을 거예요. 그죠? 근데 그 사람이 사람들이 우러러 보는 사람이 된 것은 그가 잘나서가 아니고 그 속에 있는 바로 우리 주님이라는 거. 이게 우리를 살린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생명을 주신 분, 여러분들을 이렇게 세우시는 분은 베드로 요한이 그 팔이 이렇게 세웠지만은 진짜는 뭡니까? 바로 우리 주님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짜 주목하고 봐야 될 것은 바로 우리 주님입니다. 예배 드릴 때 있잖아요. 이 예배당에서 예배 드릴 때도 그렇고 개인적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고 말씀 보고 예배 드릴 때도, 아니면 급하게 주님 불러서 호출해가지고 예배 드릴 때도 우리는 주님을 제대로 봐야 돼요. 그 능력 많으신, 사랑 많으신, 구원하신, 그죠? 그리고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주님. 근데 우리는 이렇게 복음, 복음, 구원, 구원하면서 공짜라는 말, 은혜라는 말에 이렇게 심취할 때가 있어요. 절대 그게 맞지만은 우리를 아무것도 없이, 우리 대가 없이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그죠? 은혜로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그분이 십자가에서 우리를 죄를 대속했어요. 용서했어요. 근데 우리가 진짜 주목해야 될 것은 그런 일을 행하신 우리 주님인 거예요. 그런 우리 주님이 여러분들에게 진짜 예배 드리는 대상이 돼야 됩니다. 하나님이 돼야 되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놓쳐버리니까 신앙이 흔들리는 거예요.
뭐, 뭐 그 얻은 구원에 만족해버리고 내가 주님을 어떻게 사랑해야 되고 어떻게 따라가야 되는지는 잊어버리는 겁니다. 관계가 없어지는 거예요. 우리는 관계 속에 구원받은 겁니다. 주님이, 그죠? 그래서 성경에 보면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리스도 밖에서 믿음이 나는 좋아요. 나는 구원받았어요. 나는 십자가에서 주님께서 다 해결하셨어요. 그게 아니라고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진짜 그 믿음. 그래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바로 우리 주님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진짜 가치 있는 것을 봐야 됩니다. 진짜 가치 있는 것. 베드로와 요한을 볼 게 아니고 바로 베드로 요한이 전하는 그 주님, 그죠? 그 주님을 진짜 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에게 구원이 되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나사렛이 뭡니까? 여기서 말하는 나사렛은 진짜 겨우 이백 명도 안 되는 초라한 그곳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서 구원자가 되신 우리 주님, 그죠? 그 능력 많으신 그 주님, 하늘에서 이 땅까지 낮아지신 분, 그러나 다시 하늘로 올라가신 분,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신 분, 그 하나님을 우리가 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요. 우리가 진짜 이 앉은뱅이처럼 은과 금이나 구하고, 우리 구원받은 사람이 똑같아요. 우리도 뭐 구원받았다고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그죠? 복권 사고 싶고, 그죠? 뭐 제가 <laughs> 석적에 그 가는데 보니까 일 등 열 번 당첨된 뭐 <laughs> 그 있더라고. 어, 갑자기 사고 싶더라고요. <laughs> 열 번이나 당첨됐어? 그래요. 근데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그게 아니에요, 사실은. 아무리 복권이 열 번이 당첨되고 해도 우리를, 그죠? 복권 당첨되는 사람들이 꼭 행복한 게 아니더라고요. 불행해진 사람들이 참 많아요. 돈이 행복을 가져다 주지 않습니다. 그죠? 이병철도, 그 돈 많은 삼성의 이병철 회장도 마지막에 내가 어떻게 하면 생명을 얻을까? 자기의 고민이 죽음인 거예요. 그죠? 이 죽음을 해결할 방법이 없어서 고민했던 거예요. 근데 어떤 신부에게 물었는데 엉뚱한 대답을 해주는 거예요. 그죠? 이 앉은뱅이에게 진짜 필요한 것은 은과 금 맞죠? 도와줘야 되죠. 그 사람 진짜 도와줘야 됩니다. 하루 굶는다면 먹을 거 줘야 됩니다. 그런데 그 먹을 것도 주지만은 줘야 됩니다, 여러분. 주지만은 더 줘야 될 것은 바로 생명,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은요, 진짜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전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사명이 여러분들에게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영안은 바로 예배 드리는 자에게 보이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가 소홀하고 예배 드리는 자가 아니고 예배 자리에 없고 말씀 안 보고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이게 안 보여요. 죽어가는 세상이 안 보입니다. 지옥 가는 영혼들이 안 보여요. 그냥 저 사람들은 옷도 잘 입고 공부도 잘하고 서울대 가고 의대 가고 좋은 직업 가지고 잘 사는구나. 골프도 치고 행복하겠네. 이렇게 다른 것을 부러워할 수도 있다고요. 다른 것을. 그죠? 부러워할 게 전혀 없어요. 이 땅에 있는 하나님 없는 주님 없는 사람들은 이 앉은뱅이입니다. 그죠? 이 앉은뱅이를 우리가 봐야 돼요. 진짜 그들에게 은과 금을 전해야 됩니까? 줘야 됩니까? 진짜 그들이 한 끼를 굶고 가난하다면 물론 도와야 되지만 그것에 더하여서 그것에 더하여서 진짜 우리가 전해야 될 것은 영혼 구원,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통한 영혼 구원. 우리가 손을 내밀어서 그들을 붙잡고 일으켜 세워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꼭 그 역할을 해야 됩니다. 그죠? 내 주위에 있는 가족도 봐야 돼요. 그래서 열심히 기도해야 됩니다. 간절하게 기도해야 됩니다. 근데 이 기도를 할 때 하나님께서 막 금방 들어주지 않더라고. 조지 뮬러는 오십사 년 기도했대요. 친구를 위해서. 근데 죽고 난 다음에 장례식 와가지고 친구가 자기를 위해서 오십사 년 기도한 것을 알고는 믿게 됐대요. 그죠? 알 수가 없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는 죽어가는 영혼을 보고 그들을 위해 기도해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가 전해져야 되는 거예요. 나를 통해서. 이 베드로와 요한이 이 앉은뱅이를 건지지 않았다면은 그날 오천 명, 삼천 명이 구원받는 역사가 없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 어, 하나님의 역사는 작은 것에서 시작합니다. 여러분들이 그래서 내 주위에 있는 어떤 한 친구, 어떤 한 가족, 근데 이 가족이 어떤 친구가 하나님 앞에 어떤 역사를 이룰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기도하시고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특별히 친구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내가 내 속에 있는 내 속에 진짜 예수 그리스도가 귀하면은 이 본부를 전해주고 싶잖아요. 근데 이게 안 귀해. 어? 내가 원하는 게 딱 따로 있어. 이거 별로 선물이 아니야. 그러면 뭐 전해주고 싶지도 않고 쪼그라들어가지고, 그죠? 응? 그렇게 하겠죠.
여러분, 꼭 여러분들 주위에 이 앉은뱅이 같은 사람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기도하십시오. 기도하시고 담대하게 이 베드로 요한처럼 눈 똑바로 뜨고 그 사람 보고 예수를 통해서 구원받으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예. 어, 그래요. 진짜 예수만큼 선물이 없죠. 그죠? 여러분들이 예수를 통해서 구원받으시기 바랍니다. 또 예수를 통해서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이 예수를 통해서 삶이 복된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뻐하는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그냥 구원받았어, 구원받았어 자꾸 그런 말 하는데 우리는 구원받았어 맞고요. 구원받아야 됩니다. 구원자가 필요해요. 이 땅의 삶도. 그죠? 여러분들의 구원자는 누굽니까? 여러분들의 구원자는 여러분의 주먹입니까? 주머니에 있는 돈입니까? 아니면 부자인 내 아빠입니까? <laughs> 다 아닙니다. 진짜 우리의 이 땅의 삶의 구원자도 바로 우리 주님인 것을 믿습니다. 꼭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앉은뱅이가 베드로 요한을 붙잡았잖아요. 이 사람 아니면은 내가 진짜 내가 깨닫고 배워야 되고 알아야 될 구원을 모를 거라는 두려움이 있었다. 그래서 이 베드로 요한을 붙잡았던 거예요. 나에게 생명을 달라고. 이 앉은뱅이 이, 이거 낫는 거 말고 진짜 영원한 그 생명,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지 알게 해달라고. 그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 삶의 해결입니다. 정답이 정답. 딴 데서 찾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만이 우리를 일으켜 세웁니다. 우리를 뛰게 합니다. 찬송하게 합니다. 그래서 예수를 더 알고 예수 앞에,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하는, 예배하는 그런 성도들 다 되길 바랍니다. 복된 성도 되길 바랍니다. 그죠? 베드로 요한이 변했듯이 이런 변화를 여러분들이 꼭 누리시길 바랍니다. 하루에 세 번 아니고요, 열 번 더 기도할 수 있습니다. 맞죠? 열 번 더 예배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예배의 자리를 놓치지 마시고 또 우리 속에 있는 예수를 전하시고 또 진짜 바라봐야 될 우리 주님을 바라보는 우리 성도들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